오! 오! 우와, 씨.
야, 드디어.
깜짝이야.
야, 드디어 나왔다.
아, 저 때 너무 반가웠어요.
왔어? 야, 너 언제 왔어?
저 오늘 왔어요.
뭐야, 어우.
안녕하세요, 덱스입니다.
어, 갑자기 달라졌는데 이. 뭐 비슷한데 왜?
<laughs> 저는 지금 인천국제공항에 있는데요. 기한 형님은 지금 제가 간다는 거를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이라 제가 딱 인도에 나타났을 때 형님이 어떤 반응일지 너무 기대가 되고. Thank you, guys. Thank you. 아, 긴장되네.
야, 너 몸이 더 딱딱해졌냐?
아, 형님!
어? 어.
저 안 보고 싶었어요? 저는 아직 인도 구경도 못했어요.
사실 좀, 좀 심심했어요.
많이 심심하셨어요?
예. 반갑네요. 반갑네요. 근육이 왜 더 많아졌어?
보고 싶었어요? 아니에요.
그래서
아니에요.
잠깐만. 하나 방을 잡자.
네.
방을 잡고. 잠깐만, 잠깐만.
저 좀 짐 좀 내리게 해주세요. 이거 얼마나 무거운지 알아요, 지금?
아니, 아니, 지금, 지금, 지금 바로 온 거야?
지금 바로 왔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뭐, 구, 군생활 때 쓰던 거야?
네, 이건, 아, 이거는 선배가 저한테 선물해 준 건데.
어. 아, 그래요?
야, 좋아요.
야, 너 무슨, 너 어디 뭐 훈련 가니? 뭐 이렇게 막, 야. 우씨. 너 일부러 약간 이거 우, 운동하려고. 야!
아니요, 아니요. 전혀, 전혀. 진짜.
야, 이거 이십 킬로그램 넘겠는데? 야, 이거 이십 킬로그램 넘겠는데?
그 이십 킬로그램 넘어요, 형님.
와.
야, 너 뭐, 인도에 살, 인도에 살라고?
어디로 가면 돼요, 형님? 안내해 주세요.
아니, 인도에 살라고?
안내, 안내해 주세요.
뭐 이렇게 바리바리 싸두고.
궁금하다 저기 뭐 들어있을지.
그러니까. 어.
난 저기 빵이 들어있는 줄 알았어.
<laughs>
그래도 시즌 원 때 시현이 형만큼
아니야, 훨씬. 시현이 형이 이십 킬로그램 좀 안 됐거든?
더 먹. 어.
덱스께 한 삼십팔 킬로그램?
와. 진짜?
처음으로 가보는 인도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몰라서 저 나름대로 준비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음. 어, 생존하기 위해서 갔구나.
어.
<laughs>
이쪽으로 가야 돼. 그럼 네가 네가 저걸 들어.
안내해 주세요. 아, 뭐예요? 이거 뭐예요?
그 형 짐.
이거 뭐예요? 바구니 이거 산 거예요, 형님? 아, 뭐예요, 이거?
그럼.
어.
아, 이거 청첩장. 야, 그럼.
아, 뭐예요, 이거? 어.
아, 이거 청첩장.
아, 중요한 건데.
아, 이거 청첩장. 야, 우리 내일 결혼식 가야 돼. 야, 우리 내일 결혼식 가야 돼.
네,
청첩장이요?
어.
청첩장이요?
어.
갑자기?
어.
아니 이런 걸 도대체 누구한테 받아온 거야?
어?
아니, 아 진짜로?
오늘 만났어. 어. 야, 근데
어때요 형님?
야, 덱스야, 너 이거 야, 짐 뭐 이렇게 많냐? 너 쇠 집어넣니? 너 여기 아령 집어넣지?
아니 진짜 아니 짐을 심지어 다 못 가져온 거예요 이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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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운동. 아, 미쳤다.
체감은 삼십 킬로그램 되죠?
어.
아 어디까지 가?
어, 타.
어디까지 가요?
다 왔어.
아 저야 뭐 별로 안 힘들긴 한데.
어. 야, 너 이거 메고 어떻게 왔니? 어휴. 아, 그래도 든든하더라고, 이게 또 덱스 오니까.
<laughs> 어 괜찮네. 어 좋은데요?
어.
아, 근데 여기 이런 말 그런데 되게 끄급하네요 형님.
그지?
되게 끄급하네요 형님.
그지? 여, 여기 형도 안 넘어가도록 노력할게.
예? 아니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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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거 아닌데. 아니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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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거 아닌데.
뭐 어떻게 저희 계속 봐도 되는 거예요?
<laughs> 이게 뭐 엉덩이에 뭘 이렇게 묻히고 다니세요? 뭐 이거 뭐 여기 뭐 풀 풀숲 에디션이 뭐예요 이거?
어? 어. 뭐 묻었어?
아니 <laughs> 여기 침대가 지금 형님 침대.
침대? 봐봐. 뭐야? 씨, 뭐야 이거?
아니
어 뭐야 뭐야 뭐야.
뭐 이렇게 묻었어? 뭐 이렇게 묻었어?
아 진짜 잠깐만 나도 그런가?
잠깐만, 우리 내일.
나 아닌데.
잠깐만, 우리 내일.
그러면은 일단은 내일 뭐 일정 없으시죠? 결혼식 말고 없죠?
그게 그 오전에는 아는 여기서 친해진 친구가 헬스장이 있대.
아 헬스장. 어.
어, 인도 근육맨 들고 한번.
그러면 내일 운동을 진짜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빡세게 하고 그 다음에 좀 쉬는 거예요.
어. 오케이.
Take a rest 하면서 뭐 밥도 좀 먹고 그러다가 이제 저녁에 딱 말끔하게 뭐 준비해서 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뭐 결혼식장 가고. 오케이, 오케이. 아우, 스케줄이 원래 없었는데 아까 풀로 꽉 찼어.
아, 아 현실감이 떨어져요 형님.
괜찮아? 어?
<laughs> 여기가
<laughs> 인도라고.
여기 인도 인도구나.
짐. 잠시만. 아, you know, uh, Varanasi health gym?
Yeah, Varanasi Indian Gym, Akhada, Akhada.
아까라.
Yeah.
이제 어제 제가 수영했던 데에서 이제 바로 뒤쪽에 헬스장이 있다고 이제 우리 그 비키, 비키가 말해줘가지고.
오. 아니 헬스장이 얼마나 돼요 거리가?
여기서 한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응. 뛸 수 있겠니?
아 그럼요.
가시죠.
Let's go.
확실히 애가 운동을 맨날 하니까 그런 텐션이 되게 좋더라고.
네, 운동하러 갈 때 기분이 막 좋아져요 저는.
여기다.
여기에요?
여기다, 여기. 아, 확실히 체력이 다르네.
<laughs>
아, 씨, 쌩쌩하네.
Uh, excuse me. Where is Akara? Akara gym? Upstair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영어 잘한다.
그냥 대충 하는 거죠.
어? 아니 그래도.
아휴.
Turn right.
Turn right.
Turn left. 여기야?
아, 잠깐만.
어, 바벨이 보여. 저희는 헬스하러 왔는데 왜?
격투기.
아, do you exercise? Yeah, yeah. 오.
You? You? This.
Yeah.
뭐라고 하더니 막 저런 거를 아, 막 시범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오, 오.
오케이. 오케이.
Mouth is closed.
You. 오케이. You. 벗어요?
어, 갑자기 탈의를 또 권하시네요, 관장님이.
벗어요? 좀. 야, 벗으래. 아니, 갑자기.
어여. 아우, 준비돼 있어. 준비돼 있어.
아, 피부 왜 이렇게 허연이?
백숙이네요, 형님. 너무 적극적인데, 봤어?
마스터, 마스터, 마스터.
내려, 내려.
아, 내려놔, 내려놔.
아, 도망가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무조건 이백 퍼센트로 한다는 마인드예요.
아, 덱스. 아.
음.
Are you ready? Ready? Fight. Fight, fight. Let's fight. Let's fight. Fight, Karan.
오, 어, 그렇지. 하체를, 하체를 내주면 안 돼요.
덱스가 빨라.
오.
오, 잘.
저 현지 분들도 좀 놀라신 것 같은데.
오. 아, 저도 막 지기 싫어가지고 아, 이 악물고 하게 되더라고요.
어머, 어머.
오케이, 오케이. 와, 날세게, 날세게, 날세게.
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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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겼어, 넘겼어.
어, 어, 어. 넘겨!
야!
대박.
어.
와, 이기신 거래요.
바로 이겼는데?
덱스가 이겼어.
오, 덱스야.
약간 좀 탐나겠는데, 관장님이?
오, 오, 잘해.
첫판, 오케이, 첫판 내가 이겼고, 오케이, 깔끔하게 여기 내가 접수했어.
첫판에 체력 너무 뺀 것 같은데?
불 붙었어, 불 붙었어.
어, 와!
진짜 빠르다.
어! 어, 야! 날쌔다, 날쌔. 어, 와, 오, 오. 어, 야!
이건 이제 버텨야 되거든요.
안 돼, 버텨줘요. 어, 과연.
야! 아쉽게 두 번째.
기술이, 기술 대박이다. 일 대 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와. 어, 우리가 보던 그림이 아닌데, 이게 지금.
You want to fight more? You want to fight more? Are you done?
पूछ लिया भैया, थक गई तो रोक दे।
You want, tell me, he's always there.
한 번 더?
You want. You are fine? Fine? Ready? You are fine? Fine? Ready? Okay.
아, 하면서 아드레날린이 이제 막 이렇게 엄청 막 폭발하는 듯한 느낌을 받아서 어, 무조건 이긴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가슴이 뜨거워지더라고요.
아.
네.
이 승부욕이 장난이 아니야.
얘가, 얘가 진짜 승부욕이 덱스가 장난 아니야.
아.
Come on.
오, 와, 거침없어.
네, 상대도 적극적이에요.
어, 수비를 지금 엄청 잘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덱스 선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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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넘기자, 넘기자, 넘기자!
한 방을 노리고!
그렇지, 그렇지!
아, 쉽지 않아요.
확실히 아, 균형감이 좋아, 저 친구가.
오, 오, 오!
오? 들어? 어머.
들었어, 들었어! 들어? 들었어! 아이, 조심해! 아, 와, 멋있다, 덱스.
아, 정말 잘하더라고요, 역시.
Yes, he wins. Nice fight, nice fight.
지금 봐도 아쉽네요.
Finish, finish.
무게, 무게, 무게 치는 건 아니다.
뭐 귀엽지. 아, 이 정도.
오, 십, 이십, 사십. 아, 이건 너무 한 손, 한 손, 한 손 위험, 아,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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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위험하다면 더 하고 싶은 거 알죠?
어, 야, 야.
조심, 조심.
못 말리겠다 진짜.
오우씨.
아, 분풀이 한 거죠, 지금. 아, 승부욕 그 피가 확 끓으니까. 예.
이런 뭐해, 형님.
어?
레슬링 다 졌는데. 자존심이 좀 상해가지고.
아, 진짜?
방금 다 배우는 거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나요?
저는 이기려고 하지 않아요. 오히려 졌을 때 느끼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야, 저, 저 사람들은 선수인데.
아, 이게 승부욕이 있다 보니까 아, 좀 속상은 하더라고요.
압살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아, 저 친구는 힘도 안 쓰더라고. 아, 진짜?
첫 번째 판에 힘도 안 썼어.
자존심 상하네. 너 전력을 다했는데. 완전 전력, 전력 다했는데. 힘도 안 썼어? <laughs> 야, 이따 한 판 더 하자 그래. 한 번 더 하자. 이따, 이따 한 판 더 하자.
아, 자존심
화났어. 안 풀린다.
화 많이 나신 것 같은데.
어, 뭐야? 프로틴이 있어요?
제가 집에서 가져온 건데.
아.
지퍼백에?
흙 아니야? 네? 이거 흙 아니야, 이거? 흙같이 생겼어.
몇 살인지 알아요, 저 친구들?
미성년자만 아니면 돼.
미성년자예요.
보필이야?
형님한테 붙은 애 열일곱 살, 나랑 붙은 애 열다섯 살. 제가 물어봤어요.
거짓말? 진짜? 야, 수염이 이렇게 나는데 뭔 열일곱이야?
열일곱. 아니, 근데 이 차 동직이 빨리 오니까 남자애들은.
아, 자존심 상하네.
와.
나는 고딩한테 털린 거고 너는 넌, 넌 중딩한테 털린 거야?
나이가 깡패.
세상에 이렇게 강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해야 돼요. 강자는 널리고 널렸다라는 거를 몸으로 느껴야 돼요.
야, 너랑 한 애가, 너랑 한 애가 중학생이라고? 아니야. 중학생이야.
진짜로 진짜 한번 줘야겠다.
물어봐야겠다.
Powder, something powder.
아, 아. One shot, one shot.
You middle school? Middle school 중학생이야?
저랑 붙은 친구가 middle
어, 진짜로?
He is a medalist of uh, under seventeen state championship.
아, 챔피언?
챔피언?
Champion.
아, 나 챔피언이랑 붙어서 일 라운드 이겼어. 아.
야, 정신 승리 뭐예요, 갑자기? 예?
정신 승리하죠.
He is also a champion. They are different weight categories.
챔피언.
어, 이 친구, 어, 진짜.
영광스러운 죽음이어서 다행이다.
팔십 킬로그램 최강자.
팔십 킬로그램 number one?
그리고 이 친구들이 경기할 때는 이 친구들도 되게 프로답게 열심히 하지만 경기가 끝나고 이렇게 보면은 진짜 그냥 그 나이 같아요.
아, 순박한.
중학생 같고 고등학생 같고 되게 좀 순수해 보이고.
어.
아니, 근데 저 친구 고등학생 같지 않았어.
어.
저 친구는.
Bro, bro, when you pack up, can you take photo?
덱스는 여기 마음에 드나 본데. 어? 야, 운동인들을 만나니까 어, 땀이 많이 나가지고.
Hey guys, hey guys.
어.
위통 까, 그렇지.
어, 어, 어.
Come on, come on.
친화력이 좋네.
어, 어.
아, 이제 운동의 장점이 이건 것 같아요.
아, 친해지니까.
그렇지.
짧은 시간 안에 네, 이렇게 친해질 수 있는 게.
느끼고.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we
Pour something better.
김동현 선수님 포즈로.
어.
야, 독보적이다.
진짜.
오빠밖에 안 보인다, 오빠밖에.
진짜. 아니, 피트니스트 느낌이니까.
샤우팅, 오케이? 샤우팅, 오케이?
He's not shouting. He's not shouting.
저 미스터 코리아 누구예요?
나는 장르가 좀 달라.
어.
어휴, 세상에. 아, 예의 바르게 했어.
Have fun. 야, 지금
중딩한테 털린 기분이 어떻습니까?
본인도 졌으면서 왜 자꾸
예.
겸손해야 한다. 강자무새죠?
어, 강자론 또 펼치시네요.
예.
강자, 강자와 싸우고 싶어하는 고수를 싫어하는 남자. 학교 자기가 이 장이래.
아, 이 장?
어, 일 장은 따로 있대.
아, 진짜?
어, 저 친구 말고 더 센 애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심지어 이 장한테 진 거야. 일 장한테 지면 좋은데. <laughs> 아.
와. 여기서 우리 좀 우리 어머니의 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아, 네.
보이시죠? 저게 또 수영 선수들 있는 거 아니야? 수영 한 판 하시죠, 수영. 가시죠.